금덩어리를 버린 형제. 옛날 옛날 옛적에 아주 의좋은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. 형은 동생을 무척이나 사랑했고 동생도 형을 존경하며 따랐지요. 어느 날 함께 먼 길을 가게 되었어요. 그런데 시냇가에 다리를 건널 때였어요.
형님, 저기 물속을 보세요. 뭐가 번쩍거리지요?
글쎄, 저게 뭘까?
잠깐 기다리세요. 제가 가져올 테니.
동생이 물속에서 가져온 것은 금덩이였어요.
형님, 금덩이가 두 개나 있어요. 이거 하나는 형님 가지세요.
아니다. 네가 준 것이니 네가 모두 가져라.
아니에요. 한 덩이는 형님이 가지셔야 돼요.
의좋은 형과 동생은 금덩이 하나씩을 나누어 갖고 다시 길을 걸었어요. 이번에는 나룻배를 탔어요. 그런데 생각에 잠겨 있던 동생이 금덩이를 꺼내 강물 위에 내 던지지 뭐예요.
아니 동생아, 그 아까운 걸 왜 물속에 버리냐?
형이 묻자 동생이 대답했어요.
형님, 저는 평소에 형님을 존경하고 따랐습니다. 그런데 오늘 금덩이를 하나씩 나누어 갖고 보니 엉뚱한 생각이 들지 뭡니까?
무슨 생각이 들었냐?
형님만 없다면 금덩이 두 개가 모두 내 것인데 하는 생각이 들어 형님이 미워졌습니다. 금덩이 때문에 형님이 미워지니 그깟 금덩이는 없는 게 차라리 옳습니다. 그래서 버렸지요.
그 말을 듣고 형도 금덩이를 강물에 내 던졌어요.
네 말이 옳다. 나 역시 그런 생각을 잠시 했었단다. 이깟 금덩이가 우리의 의리를 깨면 되겠느냐?
금덩이 두 개를 모두 버린 형과 동생은 그 후로도 오래오래 의좋게 형제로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았답니다.
네, 어르신 잘 들으셨어요.
고맙습니다.